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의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 함께 로마서를 강해하며 로마서를 집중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사순절 묵상 본문도 바로 로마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로마서 안에서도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로마서 1장까지의 말씀을 나눴는데요. 1장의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서문을 통한 바울은 자기소개에 이어서 자신이 무엇을 말하려는지 전하고, 바울은 죄로 인해 비참한 처지에 놓인 이방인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이방인들에게 어떤 심판이 임했는지 전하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이방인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 또한 죄로 인해 사망 가운데 놓였다는 것을 전합니다. 그렇게 결국 이방인도 유대인도 모두 사망이라는 심판 가운데 놓여져 있음을 바울은 전하였지요.
왜 바울은 이 로마서 앞부분에서 이렇게 모든 사람은 결국 희망이 없는 상황 속에 절망뿐인 상황에 있다고 전했을까요? 바울은 극단적인 비관론자였을까요? 죄로 인해 사망이 약속된 비참한 상황임을 왜 이렇게 계속 강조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로 말미암아 사망과 심판 가운데 놓여져 있는데 거기서 끝이라면 우리는 정말 비참한 상황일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오직 한 가지 방법을 주셨다고 말이죠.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보이셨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의 의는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전까지 유대인들에게 의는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알려주신 율법을 지키는 것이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의롭게 되는 방법이었지요. 남자는 다 할례를 받고 죄를 지으면 번제와 다른 제사들을 드리고 십계명의 항목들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율법, 율법 외치던 유대인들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 땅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율법이 결코 그들을 구원하지 못한 것이지요. 결국 율법으로도 그들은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다가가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비록 율법으로 인해 우리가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죄가 아닌지 깨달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율법이 우리를 의로움으로 안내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은 우리에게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을 얻지 못했는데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한 의가 우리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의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들을 통한 예언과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과 그 율법에 나와 있던 이미 예정되어 있던 하나님께서 계획해 두셨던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 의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로움이 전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에는 차별이 없다고 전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아주 많은 경우 대부분 서로를 차별합니다. 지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돈이 많다는 이유로, 돈이 적다는 이유로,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를 차별하고 상처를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결코 차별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의로움은요, 돈이 많고 적다고 차별하지 않습니다. 똑똑한지 아닌지로 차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하나님의 의는 공평하게 어느 누구든 그가 원한다면 그 원하는 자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다음 23절 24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렇게 바울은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 죄를 범하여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었다고 전하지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앞서 우리가 함께 나눴듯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피조물에게 창조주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떠나 돌아섭니다. 하나님은 그 이방인들이 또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부끄러운 죄 속으로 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시고 내어주심으로 심판하시죠. 그러나 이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전해졌습니다. 이제는 어느 누구든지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의롭게 됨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의로움을 얻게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값을 치르고 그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지요.
만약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다면 그 가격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로또 1등 몇십억으로 살 수 있을까요? 아마 꿈도 못 꿀 것입니다. 한 100억이면 될까요? 1000억이면 될까요? 아니면 한 나라를 줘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결코 우리는 어떤 값을 매긴다고 해도 하나님의 의로움과 구원을 값을 주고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아주 강대한 제국, 나라를 넘어선 중국을 통일한 진나라의 황제 진시황은요, 수많은 토지와 수많은 건물과 수많은 금은보화를 모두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진시황이 모든 것을 가졌지만 한 가지 가지지 못해 그토록 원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죽음, 사망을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가진 모든 재산을 털어서도 천억, 몇 조, 몇 경의 재산을 쏟아 부어도 결국 자신이 원하는 구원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돈과 이 세상의 물건으로 감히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요, 우리 사람들에게 주어졌는데 그 구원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값을 매길 수 없는 예수님의 그 은혜에 예수님은 아예 값을 없애버리셨습니다. 누구든지 원한다면 값을 치르지 않더라도 누구든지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의로움, 우리가 의롭게 되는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음 25절, 26절 말씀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어떻게 이렇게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가능해졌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사람은 모두 죄로 말미암아 자신의 형벌을 받아야 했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과의 화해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에 지은 우리의 죄들을 간과하십니다. 여기서 간과라는 단어가 그 우리말 번역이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간과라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넘긴다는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 원문을 보면 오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간과로 번역된 원어를 보면 파레시스입니다. 즉 그 뜻은 옆으로 잠시 보낸다는 것입니다. 잠시 연기해둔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옆으로 잠시 보내어 참으시고, 왜 그렇게 옆에 보내어 참으셨느냐? 우리에게 화목제물을 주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 우리 전의 죄를 간과하십니다. 잠시 연기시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셔서 하나님 자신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또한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27절 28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우리의 구원과 우리가 받은 의로움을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의로움을 우리의 능력으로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값을 치르고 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값을 매길 수 없는 그 놀라운 구원은 천하를 호령하던 진시황제도 얻지 못한 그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은 것이기 때문이지요. 어떤 율법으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의 법으로 받은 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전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게 여김을 받는 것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강조하는 율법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 교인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복음의 핵심을 전하고 있지요. 이것이 바로 바울이 전하는 이신칭의의 교리입니다. 어떤 것을 함으로써 이, 믿을 신, 합쳐서 믿음으로써 일컬을 칭, 옳을 의, 의롭게 여겨지다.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써 의롭게 여겨지는 이신칭의 놀라운 하나님의 의로움과 은혜의 복음을 바울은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핵심의 가운데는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예수님의 십자가와 은혜를 묵상하는 시간, 우리의 형벌을 대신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로움과 영원한 낙원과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날마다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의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재산으로 어떠한 값을 주고도 얻을 수 없었던 그 하나님의 의로움을, 하나님의 구원을 값없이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그 놀라운 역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하여 화목제물 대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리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어떠한 것도 자랑할 수 없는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욱 날마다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합당하게 주께 가까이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날마다 묵상하며 그 십자가 위에 나를 함께 매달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날마다 새롭게 됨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모든 화평의 성도 될 수 있도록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주께 가까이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